새싹의 목적은 큰 나무가 되는 것인가요? 저는 동의할 수가 없습니다. 그리고 새싹, 새싹에게 중요한 것은 오로지 새싹 그 존재 자체, 그 지금 이 순간에 새싹인 것이 중요한 것이죠. 큰 나무가 되는 건 나중 일이고, 지금 이 순간에 새싹이 없는데 어떻게 큰 나무가 이, 있겠습니까? 새싹의 삶이 없는데. 그러니까 이런 식이라는 것이죠. 우리의 사고라는 것이. 지금 이 순간에 보잘것없음이 전부인데, 이 전부를 우리는 어떤 음, 포기나 수용의 관념이라든지 타협의 관점으로 받아들여서 내가 이렇게 보잘것없이 사는 것이 받아들임이고 마음 공부하는 힘이 쭉 빠져가지고 그냥 나태하게 사는 이런 것으로 뭐 잘못 해석해서는 안 돼요. 새싹의 삶이 있는 거지, 그 새싹이 아직 큰 나무가 아니기 때문에 보잘것없다, 이제 이런 식의 관념이지만 그냥 새싹의 삶 자체가 중요하다는 것이죠. 큰 나무가 되어야만 이 새싹의 삶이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삶 자체가 중요하다는 것이죠. 그런데 때가 되어서 시절 인연이 되어서 큰 나무도 될 수 있고 새싹으로의 삶으로 마감하는 삶도 있겠죠. 그러면 새싹의 삶은 의미가 없나요? 그냥 존재 자체가 갖고 있는 그 의미로 끝난 것이죠. 우리는 지금 이 존재 자체로의 의미로 이 존재의 할 바를 다 했다, 저는 이렇게 보여지거든요. 더불어 같이 살아가는 것, 그리고 서로에게 안전한 사람이 되고 좀 더 조화롭게 살아가는 것, 그것이 행복하고 즐거운 일이기 때문에 어, 그런 삶을 부가적으로 누리는 것이지 그것이 본질이라고는 안 보여지거든요.